안녕. 지금 출근하는 중이라서 완전 쌩얼에다가 얼굴도 붓고 막 난리가 났어. 오늘 친구들하고 제주도 계획을 짜야 돼서 오늘 모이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회사 비아이를 쓰고 잠깐 와이지에서 뭐 얘기할 게 있어서 와이지 사람들하고 조금 얘기하고 어디 카페라던가 가려고 차를 친구네 집에 세우고 그러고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갑자기 내렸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빨리 버스가 와서 타고 갔으면 좋겠어요. 추워서 셔츠를 꼭 입어야 해요. 너무 춥거든요. 지금 퇴근하고 나서 와이지 가서 회의를 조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친구들을 만나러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 적어도 한 시간 이십 분은 지하철 타고 가야 돼요. 너무 힘들다. 너무 덥다. 옷을 벗어야겠다.
닫겠습니다.
아니, 요즘 에어컨을 하나도 안 틀어줘. 감사합니다. 안녕. 아, 늘 쌩얼 같냐? 안녕. 그네를 만났어요.
하나를 만났어요.
네, 그네가 지금 순대가 먹고 싶다 그래서 따라왔어요. 떡볶이 국물을 묻힌 순대가 먹고 싶다 그래서.
그래 배고파.
배고프대요.
그래 배고파요.
그렇대요.
그러세요.
<laughs> 여기 우리가 자주 오는 곳이에요. 죽전역 앞에 포장마차.
배고픈 그네는 굳이 밥을 먹으러 가기 전에 순대를 먹으러 왔어요.
우리 그네. 근데 우리 뭐 먹어?
순대. 아, 찜닭 먹는 거 아니었어?
아니 아니. 아, 그런가? 우리 그네.
입술이 못 나와서 안 돼, 이거.
<laughs> 와, 나왔당. 감사합니다. 그네님이 흡입하실 떡볶이입니다. 흡입! 준혁이도 합류.
한테 가서 면접을 봤대.
응. 응.
풀어보라고.
응.
그 십만 원 준다 그랬는데 삼십으로 올려달라고.
사기꾼인데, 사기꾼? 그 정도면 사기꾼인데? 응. 화장실 간 척했네.
쓰레기는 잘 치우네.
Let us sleep well, yeah.
직접 바꾸긴 너무 귀찮아.
찜닭을 시켰는데 나오지 않는다. 배가 고프다.
그 스무, 스무 명 빼고 다 떨어졌대.
누가?
떨어졌어.
어.
사진 아닌데. 동영상인데. 차랑 깔맞춤. <laughs> 우리 지금 찜닭 먹고 그네 저거 아메리카노 요거 들고 끼부리는 거 보소. <laughs> 그다음 연희를 픽업하러 이마트에 왔습니다.
어, 우리 이마트. 어? 뭐라고?
사 층 주차장에
뭐, 뭐라는 거지?
세웠어요. 내려갑시다.
카톡으로 해, 카톡으로.
어... 진숙녀 신사분들 넘쳐. 예예예. 진짜를 그대 나를 따라 한 번 더. 딱.
지하에 있겠지? 밥 먹고 있으니까.
이제 진짜 준비 완료.
Now everybody say.
별로 아닐.
를 만나러 이마트 올까나 연희를 만나러 이마트 올까나. 없는데? 없는데?
안쪽으로 가보자.
인성 논란.
설마 녹음된 거 아니지?
어, 뭐 너무 못했어.
<laughs> 어, 다행이다.
아쉽다.
어, 다행이다.
너무 못했다. 근데 인성 논란. 올렸어야 하는데. 연희를 찾으러 안으로 왔다네.
아, 이게 안에 너무 추워.
저기 있다. 어? 왔어 왔어. 찾았다 찾았다 내 사랑. 내가 찾던 사랑. <laughs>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.
아, 나 목소리 아파.
<laughs> 다 나옵니까? <laughs> 반쪽만 하는 거야.
아니, 이게 안 올라가.
이어폰이요? 머리를 안 감았기 때문에.
아, 그러네?
우준띠는 사라졌습니다.
야, 계속 들고 다른 여자 팔짱 안 끼네. 잘 봐. 저분,
우준띠가 갔죠. 이럴 수가. 당연히 같지도 않은 줄 알고 우준띠한테 뭘 검색시킬까 하고 있었는데.
영수증, 영수증 챙겼지?
<laughs>
응.
저분 어깨에 벌레 있는데 떼?
아,
앞에 이렇게 아, 오지랖 아니야 오지랖?
내가, 내가 떼줄까?
아니?
내가 떼?
벌레. <laughs>
알았어.
<laughs>
쟤, 쟤 누구야?
너 왕따 시켰어.
쟤 누구지?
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, 어디 앉지? 그러니까 조명 너무 예뻐.
이거 테이블 쓰고.
<laughs> 어때? 우와, 여기 완전 포토존 아니야? 포토존인데? 육. 야. 야. 야.
난 안 보여, 내가.
<laughs> 야.
어? 보여.
보이지?
이거 있어요.
코드, 코드. 드디어 제주도 계획을 이제야 <laughs> 가기 이 주 전에. 빨리 오시죠들.
저 뭐래?
아! 나는 뭐지?
난 바닐라 라떼.
어, 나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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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어, 네.
저 우리가? 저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주세요.
저 초콜릿 라떼 아이스요.
아이스요.
네. 저는 아이스 바닐라 라떼.
너 안 고른 거야? 어.
안 시간 줄 알았잖아.
<laughs> 두 개. 네.
안 시간 줄 알았어.
<laughs> 너가 제일 먼저 시켰어.
아, 나, 나 혼잣말인 것처럼 그러신 줄 알고.
음.
저희 이 층도 있어요.
어, 진짜요?
네.
어디, 어디로 올라가죠?
저기 이 들어오신 입구 옆으로 올라가시면
어? 한번 가볼까?
가야겠다.
우리 가보자. <laughs> 오! 어, 대박.
와,
여기 완전 포토존 아니야, 여기?
오, 멋있어.
<laughs> 우와, 우와, 우와. 꼭 방탈출하는 것 같아, 우리.
우리 시끄러울까봐 막 올려보내는 거 아니야? 야, 이런 거? 야, 여기 포토존 아니니?
여기 진짜 포토존이다. 완전. 여기서 촬영해도 되겠다.
와, 이쁘다.
여기 유튜버 나가시면
어? 야외도 있어. 야, 우리 꼭 집 보러 온 사람 같아. <laughs> 우와.
매물 보러 온.
야, 진짜 좋다.
야, 여기 너무 멋있다.
야, 완전, 야, 시원하다.
어, 야, 우리다.
여기다 두고 여기서 감시하면서.
아, 여기서 본 그거구나.
배고파, 너의 오빠,
아, 나 지금 배 고파 그러는 거고. 또 배고프다.
<laughs> 아, 진짜 괜찮다, 여기 분위기, 그지?
너의 사랑이. 너무 예쁜데 관리가 되려나?
여기서 맥주 같은 거.
응, 관리되나? 와, 야, 엄청 들어가겠다, 맥주.
왜?
야, 근데 지금 되게 냄새가 그 놀러 온 냄새.
그치.
어, 여기 딱 산 냄새. 딱 좋다.
아, 이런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
펜션 느낌인데?
그럼 우리 둘이 이제 좀 찾아봐서 정해야 될 것 같아.
근데 난 상관없어.
사실 하나가 다 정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거야? 나, 나를 따라오겠어?
응, 하나리드.
알았어. 나를 따라오렴.
뭐 하는 거야?
다들 브이.
진짜 잘 나와.
여, 연희가 그럼 일로 와.
난 자리를 움직이겠습니다.
아, 개 잘 나오네.
그치?
영상이야?
너무 잘 나와. 안녕, 나예요. 어, 어, 여기.
네가 보여?
아.
어. 복근 운동. 안녕, 우리는 찍고
사진 퀄리티 보소.
스피커는 하나가 알아서 가져오겠지?
있습니다.
스피커? 무슨 스피커? 아, 놀러 갈 때?
어, 우리 그 얘기 했거든.
어, 뭐.
내가 그 블루투스 스피커 광고판에 있길래 스피커는 하나가 갖고 오겠지?
응.
그러니까 얘가 하나가 갖고 오고 너나 깜다가 들겠지라고.
맞네. 어, 나
내가 갖고 올까?
핫스팟 켜줘?
영영영영영오삼인가?
말. 공공공 공공공.
그걸 또 그새 스캔했어.
오삼팔이야? 오삼까지밖에 기억 못해.
나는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나는 한라산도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이거.
근데 한라산을 갈 거면은 너랑 하나랑 있을 때 둘이 가거나 아니면은
이뻐? 바닐라 라떼가 왔습니다. 우와. 저건 초코라떼.
초코라떼.
어, 웬일이야, 너가 단 거 먹고?
어, 아까 단 거 땡긴다 그래가지고.
어, 진. 뭐야? 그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.
진격의 거인.
독도는 우리 땅, 우리 땅.
약간 명불 명불 느낌. 어, 해줬대. 몰라? 몰라?
다들 열심히 찾는 중입니다.
거기 대형 스크린에 막 붙여 나오고.
이쁜 그네.
부저 hands up?
개하답다, 근데.
헉, 나, 어, 그런 거 좋다.
귀엽다. 깔끔하다.
그니까.
이거 뭔가 가족들끼리 한 달 살기 이런 거 할 때 이런 데 하면 진짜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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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우와, 귀엽다.
우와. 인데.
아, 진짜?
어, 이렇게 blurry 돼도 이쁘다.
근데 나 저기 되게 마음에 들어.
아, 다시 돌아왔어.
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.
여기?
어.
여기 나도 마음에 들어.
약간 진짜 제주도 느낌인 것 같아.
어, 제주도 느낌.
난 뭐 하는 거지?
이거 여기서 영화 봐도 되겠다.
어, 그니까.
둘이 좀 닮았는데?
원래 닮았었어. <laughs> 몰랐어?
<laughs> 어, 너희 둘이 닮았다.
원래 둘이 닮았어. 너는 둘이.
어, 아니, 옆모습이 닮아서 깜짝 놀랐어.
눈 아빠랑. 우리가 지금 몇 시, 두 시간 동안 여기서 얘기를 했는데 결국 못 정했어요.
우리는 두 시간 동안 아무것도 못했습니다.
그래서
알겠으니까 펜이나 내자.
아, 미안해요.
지금 탐탐 여기 문 닫을 시간이 돼서
쫓, 쫓겨납니다.
연입 드레싱.
<laughs> 탐탐에 가서
이 쫓기는 인생, 인생은 쫓기고 쫓기며.
탐탐에 가서 마지, 마무리를 짓고 오늘 헤어져야 돼. 무조건 숙소는 무조건 예약하고 가야 돼.
내가 찍어줄게.
장소야 뭐 어쩔 수 없는데.
노는 거야. 가서 정할 수 있어.
하나는 지금 혼자 쭝얼쭝얼 다큐멘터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쁘게. 어, 이뻐. 어이구, 이뻐. 서로 다들 다 자기 일을 하고 있군요. 알아서? 얼드, 이알디. 제 음악가, 내가 이렇게 ip사귀와 같이.
사진이야?
아니. 이거 한번 돌려줘야 되나, 이렇게?
죄송한데 열, 저 죄송한데요.
빨리 가, 빨리 가야 돼?
사진도 찍어. 지금 우리밖에 없어요. 여기 매우 예뻐.
네, 안심상 뒤에 탈게.
깔고 앉아.
이제 내가 코파일럿입니다. 연인은 언제나 하나의 코파일럿. 야, 나 근데 진짜 까맣죠?
연이 든든해, 옆에 앉으면.
<laughs>
되게 연이 든든해.
왜 내가 앉을 땐 안 든든했나 봐?
응.
이거, 이거 뭐야?
그래, 옆에서 놀라기다 해가지고 <laughs> 깜짝 놀라잖아.
맞아.
그럼 놀라면 어떡해? 나 그거 진짜 사람 팔인 줄 알았단 말이야.
나는 영국에 온 것 같습니다.
야, 내가 십삼 분 걸립니다.
나, 나 이것 좀 해줘요.
아!
이거.
뭐? 이거, 이게 뭐야?
몰라.
뭐였어?
<laughs> 뭐, 뭐, 몰라.
하나 담요 있다?
춥지?
아니.
담요 없다. 네가 맥주 흘려서 없다.
아, 어, 없다.
<laughs>
<laughs> 맥주.
너가 맥주 흘려서 뒤에 있긴 한데 맥주를 쏟아가지고.
아, 맥주 아니, 아니. 자, 여기 보세요.
너 말고 네 언니 들어줘.
너 말고 네 언니.
없다니까 그런 노래. 미안한데 나한테 없단다.
도대체 네가 내게 뭔데? 이루어지는 건데.
바이. 카페 채널.
할 말이 많은데
조여 잘한대.
누구야?
도와줘 에스오에스.
자, 우린 다시 밤길을 조심하게 운전하시기 바랍니다. 오, 언니 멋져요.
나로 단위로 집중해.
들어가는 거 맞아?
난 그러는데.
아, 졸라 시끄럽다.
<laughs> 어, 되게 분위기, 야, 조명 이쁘다. 빨리 노래 불러.
예쁘다.
뮤비, 뮤비. 어, 야, 진짜 조명 이쁘다.
모두 담아서 주고 싶은데.
괜히 이거 틀었다, 씨. 앞으로 그냥 모르는 노래 틀어야겠다.
힘들지 않아?
박준영 왜 안 보여? 우리 지금 여기서 계획 짜고 있어. 아, 왜 자꾸 나 파란색 빛이야. 혼자 귀신 같아. 혼자 귀신 효과야.
그러니까 혼자 뭐, 머리만, 얼굴만 동동.
어. 빨리 찾던 거 찾으세요.
뭐 하는 거야?
어 이거 씨
누가 찾는 거야?
지금 준영이가 찾고 있는 거 아니야?
오, 스포트라이트.
준영이가 찾는데.
업데이트 했더니 씨, 앱이 달라졌어. 이거 갑자기 싸졌지?
Text me Merry Christmas.
아, 죽을래? 야, 한여름에 메리 크리스마스 들을래? <laughs> 나는, 나는 조명연이.
자, 하얀데 이름 이름 알려달라고?
아, 뭐지? 그거 뭐라 그래? 조명 들어주는 사람?
제이라운스? 조명 감독?
이쁘다.
제 스튜디오 같아. 그치?
왜 싸졌어, 왜?
빨리 다시 확인해봐.